이재명 후보한테 지금 다 몰리고 있잖아요.
네. 네.
보수든 우파, 뭐 좌파 뭐 상관없이 막 지금 다 몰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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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음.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어차피 민주당이 어, 보수와 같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정치권이라든지 이렇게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역사학자들도 그렇고. 그게 이제 저는 그 노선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민주당이 오히려 보수, 진보 보수 쪽으로 해가지고 왜 민, 이재명이 그때 나와가지고 그 말 한마디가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켰잖아요. 그 노선, 그 말대로 자기가 뱉은 노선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보수 진영의 사람들을 어 이제 품는 거죠. 같이 합심을 하는 거죠. 그리고 그 보수 중에서도 그, 보, 그 보수에 있었던 사람들도 자기 노선을 가고 이제 보수를 지키려 했던 사람들도 이제 민주당의 노선을 이재명이 그렇게 뱉어놨다 보니까 자기들도 그 민주당에 대한 희망을 이어서 이제 같이 이제 합심을 해서 으쌰으쌰 해보자고 오는 거지 뭐. 근데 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어 이거를 얘기하게 되면 욕을 하시는 분도 <laughs> 많으시겠지만 내란당이잖아요. 내란을 옹호했잖아요. 이 내란을 옹호한 당을 뭔가가 이 뭐냐면은 사과도 없고 쇄신도 없이 지금 현재 김문수라는 후보가 나왔단 말이지. 그것도 윤석열 내란범의 국무위원이었다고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나와서 사과 한마디 하고 그냥 잘못됐습니다. 이 한마디만 하고 내란은 잘못됐습니다. 이 한마디 말로 끝이란 말이죠. 근데 다수의 국민들이 과연 그 당을 그리고 이렇게 탄핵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뭐지 후보를 내는 데서까지 이 정말 지저분한 부분들을 진짜 일반적인 국민이라면 그걸 다 봤잖아요. 상식적인 국민이라면. 그러니까 과연 국민의 힘이 제대로 갈 수 있을까? 갈 수가 없죠. 국민, 국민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이게 근본적으로 이제 그걸 용서할 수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그 국힘에 이제 보수당에 있던 사람들도 그 인지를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. 김상우 의원부터 김용남 의원, 허은아 의원, 뭐 누구부터 시작해 다 그런 사람들이 인식이 바뀌면서 이제 뭐 이제 민주당으로 넘어오는 거겠죠. 어, 근데 그 민주당이 넘어오는 거를 품어주지 않는다면 또 올 수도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그걸 품어주잖아요. 음, 손을 두 팔을 벌렸잖아요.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국힘은 진짜 뭐냐면은 어, 정말 쇄신을 하지 않거나 쇄신을 하거나 그렇지 않고는 정말 석고대죄를 해서 이게 완전히 진짜 완전히 갈아엎지 않은 이상은 국힘은 어 정말 이제 국민들한테 이제 보수층에서도 예, 티케이, 뭐 경북, 부울경 여기서도 진짜 반으로 나뉘어서 이제 정말 인지를 받지 못하는 그런 당이 되게 됨으로 해서 소멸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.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이 뭐 진보 보수 쪽으로 넘어가고 뭐 개혁신당이 되든 아니면은 조국혁신당이 되든 과제 조국혁신당이 극진보로 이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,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. 그거는 제 예상입니다. 제 점, 점으로 보는 <laughs> 미래를 보는 그런 예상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어 굉장히 좁아지는, 오히려 국, 국민, 국민의 힘이 국민의 힘이 개혁신당이나 조국혁신당 같은 규모로 줄어들게 되는 그런 노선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많아 보여요. 예, 그래서 어 이제 이재명은 진짜 뭐냐면은 어 수만 이제 국민들의 힘을 얻고 지지를 얻고 있잖아요. 과반 이상으로 지지를 얻음으로 해서 이렇게 보수와 연결되면서 더 큰 지지를 얻고 더 큰 힘을 얻게 되지 않을까. 진짜 압도적인 승리를 원한다잖아요, 민주당은. 음, 그렇게 해야지만 내란을, 내란을 그걸 할 수가 있고 정권을 잡으면서 이제 어떤 이제 어, 자기만의 이제 공약이라든지 이런 걸 다 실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지금 나가고 있는 걸로 보여요. 근데 압도적인 지지, 진짜 육십 퍼센트 이상만 넘어도 압도적인 지지잖아요. 어, 그런 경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.